안녕하세요. 첫 출근 영상 찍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제가 그 기숙사에 들어와 있는데 여기가 인도네시아에 있는 한 운동화 OEM을 하고 있는 그런 그 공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처음에는 제가 여기가 한국인 기숙사 전용이라고 써 있거든요. 왜냐면 여기 그 방이 이렇게 생겼고 되게 편한 밤을 보냈었습니다. 여기가 그 바닷가 근처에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게 그 창문이 열어놓으면 그 해풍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여기가. 이게 그 출근하기 전에 제가 창문을 이 정도 열어놓고, 왜냐면 제가 환기를 시키고 싶어서 다가 에어컨을, 방 나가기 전에 에어컨을 꺼야지. 여기 인도네시아에 있는 그 공단 지역이다 보니까 여기 주변에 공장들만 많이 가득 채우고 있고, 여기 말고도 옆에 주변에 여기 그 섬유, 텍스틸 관련 그런 일자리 공장이 많이 있습니다. 근데 대부분 뭐 중국 법인이니까 여기는 뭐 한국 법인이 유일한 그 한국 법인인지 제가 확인이 안 되는데, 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뭐 한국계 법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딱 여기 아까 어제 저녁에 제가 거기 한번 그 주방에 거기 그 들어가 보고, 거기가 뭐 한국산 제품들이 좀 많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여기 말고 거의 아마 여기 말고 거의 다른 데는 아마 그 중국 법인인 것 같습니다.
이렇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제가 옆에 있는 여기 공장 주변에 있는 그 자취방을 그 렌트 임대를 하려고 하는데 거기가 좀 일반적으로 좀 에어컨 있는 방, 거기가 한 150만 루피아, 200만 루피아짜리 뭐 15만 원, 한국 돈으로 한 하나로 15만 원, 20만 원짜리인데 그래도 그 이 정도 facility, 이 정도 시설이 없어서 그냥 여기서 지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. 침대가 이렇게 큰 사이즈로 마련되어 있고 여기 그 장롱도 완벽하게 <laughs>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상상하지 못한 게 여기 있습니다. 정수기하고 냉장고, LG 냉장고입니다. LG. 아직 그 첫날이니까 제가 <laughs> 많이 가져오지 않습니다. 아직 빈 공간이 많습니다, 여기. 그래서 이런 시설까지 받을 수 있어서 아, 이게 한국인 전용 기숙사 아닌가 싶어가지고. 근데 최근 들어서 옆에도 그 인도네시아 현지인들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거울이 이렇게 큰 거울이 있고, 쓰레기 치워야지. 그리고 그 운동화는 거기서 만날 수 있고, 거기 그 뜨거운 물도 샤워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 화장실이 이렇게 합니다. 근데 그 드라이기 같은 경우는 제가 개인 물건이야. 개인 물건이고 제가 스스로 마련을 했습니다. 스스로 준비를 했고 거기서 여기 회사에서 지원해 주지 않았습니다. 네. 네. 이렇게 브이로그 영상을 찍었습니다. 네, 첫 출근이니까 화이팅 합시다. <laughs> 네, 혹시 그 인도네시아 취업을 좀 고민하고 계시는 한국 분들이 있으시면 많이 많이 지원해 보시고 그 인도네시아 한인 사이트 거기 그 채용 공고가 많이 올라와 있거든요. 그 인도웹이라는 그 웹사이트가 있는데 그 인도웹에 들어가셔서 거기서 그 INDOWEB 거기가 그 인도네시아 한인 업체들이 그 채용 공고를 많이 올려주시고 현지 채용 말고 거기 한국 분들도 지금 한국에 계시고 있는 한국 분들도 지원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인도네시아 취업을 좀 고민하고 계시는 그 한국 국적, 대한민국 국적 분들이 인도네시아에 취업할 수 있도록 제가 응원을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인도네시아에서 영상을 찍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